잡고 외쳐라 대한애국당 동지여 모여라 희망찬 대한애국당 승리의 함성을 함께 외쳐라. 찬란한 대한민국, 빛나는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 구출하자. 모여라 손에 손잡고 외쳐라 대한애국당 자유민주주의 구출하자 대한애국당. 모여라 손에 손잡고 외쳐라 대한애국당 자유민주주의 구출하자 대한애국당. 모여라 손에 손을 잡고 외쳐라 대한애국당. 존경하는 대구 경북의 애국 시도민 여러분, 그리고 대한애국당의 당원 동지 여러분, 대단합니다. 그런데 오늘 집회 인원의 열 배가 매주 토요일 날 서울역에서 열립니다. 그런데 이 민노총에 장악되어 있는 언론 방송들은 한 편도 내주지 않습니다. 한 줄도 실어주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 진실을 막을 수는 없는 겁니다.
맞습니다.
지금은 유튜브를 통해서 오늘 여러분들의 집회, 오늘 여러분들이 연설한 것이 여러분이 지나면 백명이 봅니다. 지금도 미국, 일본, 뉴질랜드, 오스트레일리아, 유럽, 캐나다까지 지금 생방송으로 이 중계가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 거짓의 손으로 하늘을 가릴 수 있다고 봅니까? 그 새빨간 주사파 친북 종북 세력이 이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을 그냥 먹을 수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여러분?
안 됩니다.
한 줌밖에 안 되는 주사파 세력들, 한 줌밖에 안 되는 친북 종북 세력들한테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그들이 아무리 적폐청산이라는 명목으로 공포정치, 좌파 독재 정치를 하더라도 우리의 대한민국의 국민들은 자유민주주의를 존경하고 시장경제를 따르는 그러한 자유민주주의 국가의 국민들 아닙니까, 여러분? 그들이 지금 정권을 잡고 나니까 눈에 뵈는 게 없어요. 막 집어넣습니다. 이재수 사령관은 탄압에 견디다 못했다 자결해버렸어요. 수많은 많은 사람들이 이 문재인 정권, 무능하고 치졸하고 악질적인 이 정권에 와서 목숨을 잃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목숨을 잃었어요. 얼마나 더 많은 피를 요구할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우리가 칠십 년 동안 지켜왔던 이 자랑스러운 대한민국, 이 자유민주주의를 버릴 수는 없는 겁니다. 우리 아들, 딸과 우리의 손자, 손녀의 미래를 위해서라도 우리는 목숨을 걸고 저 친북 종북 세력하고 싸워야 하는 겁니다, 여러분. 만약에 우리가 태극기를 놓아버리고 만약에 우리가 문재인 정권의 거짓 선동 조작 음모 기획에 계속 속는다면은 대한민국의 미래는 없어지는 겁니다. 우리가 그동안 누렸던 한강의 기적에 의한 대한민국의 위대한 대한민국은 없어지는 겁니다. 우리 아들, 딸과 손자, 손녀들은 김정은이 세상, 사회주의 세상, 모두 함께 잘 살자는 그 거짓의 세상에서 살아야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제는 깨어나셔야 됩니다. 아직도 박근혜 대통령이 뇌물을 먹었다고 생각합니까? 아직도 박근혜 대통령이 무능하다고 생각합니까? 여러분, 박근혜 대통령은 이십 개월 이상 조사를 했는데 뇌물 한 푼 받은 게 없습니다. 그것은 이 주사파 정권의 개가 돼버린 검찰의 얘기입니다. 뇌물 한 푼 받지 않은 대통령이 삼십삼 년의 정치보복을 당하고 있는 겁니다. 너무나 억울하게 인신감금 당하고 있는데도 우리의 대구의 지도자였던 박근혜 대통령이 저렇게 억울하게 감옥에 있는데도 육백삼십이 일째 사람 한 사람 보지 않으면서 법정 투쟁을 하고 있는데도 우리의 대구 경북도 시도민들은 뭘 합니까? 우리는 양심을 버렸습니까? 우리는 그냥 거짓으로 그냥 그냥 그렇게 살면 되는 겁니까? 우리는 정의를 덮어버리고 불의를 가지고 그냥 그냥 살면 되는 겁니까?
대한민국은 그런 나라가 아닙니다. 대한민국은 거짓보다는 진실이 앞섰고 불의보다는 정의가 앞섰고 그 중심에는 항상 대구 경북이 있었습니다. 대구 경북은 거짓을 물리치고 진실이 승리하는 그날, 불의를 물리치고 정의가 승리하는 그날, 공산주의를 물리치고 자유민주주의가 승리하는 그날, 대구시 도민들은 그렇게 투쟁하면서 살았습니다. 제발 대구시 도민 여러분, 제발 정신 차려야 됩니다. 이제 여러분들이 침묵하고 여러분들이 또 속으면은 이제는 희망이 없습니다. 이제는 대구에서부터 일어나야 합니다. 죄 없는 대통령을 배신하고 등 뒤에 칼 꽂은 배신자가 대구에서 태어났습니다. 역적 중에 역적, 부산의 김무성과 대구의 유승민이가 아직도 정치의 중심에 있습니다. 이것은 잘못된 겁니다. 이것은 인륜도 이런 폐륜이 없는 겁니다. 그들은 배신자요, 역사의 죄인입니다. 그들은 역사의 역적입니다. 대한애국당은 그렇게 선언했습니다. 탄핵을 주동했는 김무성, 유승민, 김성태, 이혜훈, 홍준표 등등 물러나면은 우리는 반문연대에 들어갈 수 있다고. 그런데 그 탄핵 세력들이 주도하고 있는 반문연대에는 갈 수가 없습니다. 그것은 진실을 버리는 것이고 그것은 정의를 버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 대구에서 깨어납시다. 오늘 여러분 보셨지만은 대한애국당은 굉장히 젊은 정당입니다. 이제 부정부패한 그 쓰레기 같은 인간들 정치판에 들어오지 마라. 정치판을 떠나라 말이야. 이제는 자유민주주의를 팔아넘기고 대한민국을 팔아넘기고 좌파들한테 정권 넘기고 김정은한테 정권 넘기려는 이 매국노들은 이제 정치를 그만둬야 된단 말이야. 그래야지 대한민국이 정상적인 자유민주주의 국가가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는 힘을 합쳐야 됩니다. 우리는 거짓과 진실의 싸움에서 반드시 이겨야 합니다. 우리는 불의를 물리치고 정의가 승리할 수 있다는 것을 다시 한 번 더 국민들께 보여줘야 합니다. 그 중심에 저는 대구 경북의 시도민들이 있을 거라고 확신을 하는 바입니다.
지금같이 몇몇 정치인들이 농단하면서 자기 정치 연장하려는 시기는 끝난 겁니다. 죄 없는 대통령이 거짓 탄핵당하면서 그 순간에 대한민국의 보수 정당은 없는 겁니다. 이제는 분노하고 정의의 말을 하고 진실의 태극기를 들었는 국민들이 새로운 보수우파 정당을 만들어야 합니다. 그 정당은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하는 정당, 절대로 친북, 종북, 주사파라는 얘기가 나오지 않는 대한민국을 만들 수 있는 정당, 부정부패하지 않고 깨끗한 정당, 그러면서도 젊은이들이 젊은이들이 올 수 있는 그러한 정당, 죄 없는 대통령 박근혜 대통령을 구출해서 다시 대한민국의 지도자로서 복귀시키는 그날, 우리는 다시 한 번 더 대한민국의 희망을 얘기할 수가 있는 겁니다. 침묵을 하면은 잠시는 편할지 몰라도 가장 무식하고 가장 악질적이고 가장 저질적인 놈들한테 지배를 받게 됩니다. 절대로 침묵하고 계시지 마십시오. 이제는 이 좌파 독재 정권이 잘못하면은 불복종 운동을 해야 합니다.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이 잘못하면은 항거하는데 투쟁해야 합니다. 태극기를 들고 그들을 몰아내는 그날까지 우리는 다 함께 투쟁해야 합니다. 무능하고 악질적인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 몰아내자! 죄 없는 박근혜 대통령만 구하겠다고 대한애국당이 생긴 게 아닙니다. 대한애국당은 대한민국의 헌법적 가치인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 진실과 정의가 충만한 나라, 그러한 나라를 만들기 위해서 대한애국당이 생긴 겁니다. 여러분, 이제 자신 가져야 합니다. 우리는 아직 지지 않았습니다. 박정희 대통령 각하와 김일성의 체제 싸움은 현재 진행 중입니다. 박정희 대통령 각하와 김일성의 역사 싸움도 이제 시작입니다. 이 체제 싸움과 역사 싸움에서 진다면 대한민국의 미래는 없는 겁니다. 다시 한 번 더 마음을 다집시다. 죄 없는 박근혜 대통령을 구출하고 인신감금에서 구출하고 새로운 대한민국을 만들어 갑시다. 박근혜 대통령을 구출하자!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를 지키고 새로운 대한민국을 성장하자!
여러분, 오늘 감사합니다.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립니다. 대구 시민들이 오늘 집회 인원을 보고 놀라더라고요. 우리는 매주 토요일 한 시 반에 서울역에 오늘 집회 인원의 열 배가 모입니다. 오늘 집회 인원의 열 배가 모입니다. 국민들이 깨치기 시작한 겁니다. 그런데도 언론방송 쉽지 않잖아요. 그런데 우리는 그렇게 조급하지 않습니다. 서서히 국민들께서 이 진실을 알아가신다. 서서히 문재인 정권의 저 추악한 민낯을 다 보신 거 아닙니까? 이제는 승리만이 남아있습니다. 문재인 정권 오래 못 갑니다. 저들이 어떻게 오래 갈 수가 있겠습니까? 촛불 쿠데타를 통해서 권력 찬탈한 세력, 그들이 말하는 촛불혁명은 자유민주주의 국가에 반하는 사회주의 혁명을 한 겁니다. 이 촛불혁명 세력, 권력 찬탈 세력, 문재인을 몰아내자! 북핵 폐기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국민을 기만하고 속였습니다. 머리를 핵에, 핵을 머리에 이고는 살아갈 수 없다는 박근혜 대통령이 맞았습니다. 우리는 한미동맹을 강화해서 김정은을 제거하는 것만이 북핵을 제거하고 대량 살상 무기를 막을 수가 있습니다. 그것이 우리 시대의 잘못이기 때문에 우리 시대에서 끝장을 내야 됩니다. 한미동맹 강화하여 김정은을 처단하자. 애국의 심장, 보수의 중심, 대구 시민들이여, 이제는 침묵에서 깨어나야 합니다. 이제는 우리들의 미래를 위하여, 우리 아들, 딸과 손자, 손녀를 위해서 손에 손에 태극기를 들고 다 함께 투쟁하자. 감사합니다.
여러분, 이제 이 제구십구 차 태극기 집회 끝을 향해 달릴 때가 왔습니다. 이 대구의 중심에서 우리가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한 결의를 만방에 외친 후에 애국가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님, 구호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대구가 떠나가도록 구호 한번 해볼까요? 준비됐습니까? 준비됐습니까? 가시밭길로 가자! 고통의 칼날에 서자! 동지들이여, 두려워 마라! 우리가 반드시 이긴다!
이제 구십구 차 태극기 집회 마무리를 대형 태극기 무대 중앙에 외치고, 모시고 애국가 일 절부터 사 절까지 부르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구십팔 번의 태극기 집회가 그랬듯 오늘도 애국가를 대구 중심에서 외치겠습니다. 애국가 반주 주시기 바랍니다.
뒤로 조금만 와주세요. 뒤로 조금만 와주세요. 여기서
여기서 기다려.
다음 신호를
내 앞에
열어드릴게요. 이쪽에서 좀만 기다려주세요.
그래서 방해돼서.
이것으로 제구국의 구십구 차 태극기 집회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다음 주 백 회 태극기 집회 오후 한 시 반에 서울역에서 뵙겠습니다. 대한애국당 당가로 집회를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희망찬 대한애국당 승리의 함성을 함께 외쳐라. 찬란한 대한민국, 빛나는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 구출하자. 모여라 손에 손잡고 외쳐라 대한애국당 자유민주주의 구출하자. 대한애국당 모여라 손에 손잡고 외쳐라 대한애국당 자유민주주의 구출하자 대한애국당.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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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잘한다.
희망찬 대한애국당 승리의 함성을 함께 외쳐라. 찬란한 대한민국, 빛나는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 구출하자. 모여라 손에 손잡고 외쳐라 대한애국당 자유민주주의 구출하자 대한애국당. 모여라 손에 손잡고 외쳐라 대한애국당 자유민주주의 구출하자 대한애국당.
손에 손을 잡고 외쳐라. 대한애국당.